더불어민주당 임미애 의원이 대구 경북 행정통합특별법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법안은 특별시장에게 지역 균형발전 책무를 법률로 명시하고 경북 북부권 개발과 재정 지원을 국가 책임으로 규정한 점이 특징입니다. 앞서 발의된 국민의힘 법안과 함께 국회 상임위에서 병합심사를 거쳐 법사위 본회의 순으로 논의될 예정으로 이로써 대구 경북 행정통합은 이달 본회의 처리를 목표로 입법 절차에 본격 진입하게 됐습니다. 대구 경북 보건복지단체 연대회의는 논평을 내고 국립대병원 보건복지부 이관 법 개정을 환영하며 경북대병원이 지역의료와 공공의료를 책임지는 실질적인 거점 공공의료기관으로 거듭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를 위해 정부는 의사와 간호인력 확보와 노후시설 개보수, 장비와 예산 지원을 뒷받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민주적 운영구조 강화를 위해 의료 공급자 위주의 운영에서 벗어나 병원장 선출과 이사회 구성에 시민사회와 노동조합 참여 보장을 요구했습니다. 대구시가 올해 공무원 채용 규모를 대폭 늘립니다. 올해 선발 인원은 총 칠백칠십일 명으로 지난해보다 사백칠십 명 증가했는데 통합돌봄과 재난안전상황실 전담 인력 보강, 행정통합 등으로 신규 채용 인원이 확대됐습니다. 일반 행정과 시설직 등 팔 급과 구 급 채용이 칠백사십삼 명으로 가장 많고 연구지도직 열네 명, 칠 급 일반 행정 다섯 명과 수의 아홉 명 등을 선발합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 재임 시절 폐지됐던 거주지 제한 요건은 다시 적용됩니다. 경상북도는 지난해 십이월 일일부터 올해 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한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에서 이백이십일억 원을 모금했다고 밝혔습니다. 목표액인 백칠십육억 칠천만 원을 훌쩍 넘었고 사랑의 온도도 백이십오 도를 기록해 전국에서 가장 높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이번 캠페인을 통해 이 년 연속 모금액 이백억 원 돌파와 십오 년 연속 목표 달성이라는 기록을 세워 의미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구미시가 설을 앞두고 구미사랑 상품권의 할인율을 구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높였습니다. 구미시는 오늘 오전 아홉 시부터 금융기관과 구미사랑 상품권 앱을 통해 백오십억 원 규모의 구미사랑 상품권을 십이 퍼센트 할인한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미사랑 상품권 앱을 개선해 송금하기 기능으로 가족이나 지인에게 상품권 충전금을 전달할 수 있도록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일찌감치 대구시장 후보로 나선 최은석 국회의원이 경제 분야 주요 공약인 팔공삼 대구 마스터플랜을 발표했습니다. 최 의원은 오늘 국민의힘 대구시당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대구가 삼 대 도시로의 위상을 다시 찾기 위한 팔 대 산업발전 전략, 다섯 개 분야 제로 전략을 내걸었습니다. 팔 대 산업 전략으로는 섬유산업을 고부가 고기능 첨단 산업으로 발전시키고 안광학 산업, 기계산업 등을 도약시키는 계획을 담았고 제로 전략은 청년 창업 걱정, 의료 격차, 부동산 걱정 등을 없애도록 하겠다는 공약입니다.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